안녕하세요. 코이쌤입니다. 레벨 7 26주차입니다. Let's all get along 이라는 표현인데요. Get along 하면은 잘 지내다라는 표현으로 보통 많이 쓰는데 여기서 이제 해석을 하면 다 같이 잘 지내자 정도가 되겠죠. 근데 본문의 내용을 좀 살펴보면 직장 내에서 잘 지내는 방법이니까 우리 본문에 해석을 했을 때 직장에서 인싸되기 정도로 해석을 한 겁니다. 오늘은 스텝 2 and 3, 즉 Story and Comprehension이니까 지문을 같이 읽고요. 여러분이 푼 문제를 제가 같이 한번 살펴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한번 보실까요? From Human Resources Department 이런 표현인데요. 그러면 인사부서에서 글을 썼습니다. To all new employees. 그러면 뭐 새로운 모든 직원들한테, 즉 신입사원들에게 정도가 되겠죠. Subject: Building relationships and getting along with colleagues. 그러면 관계를 쌓고 동료들과 잘 지내는 것, 이렇게 해석을 하면 되겠죠. 그래서 동료와의 관계 형성과 유지 정도로 해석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문제가 바로 나왔네요. Who is the passage written for입니다. 그러면 글은 누구를 위해서 쓰여진 건가요? 라고 했을 때 우리 글을 to all new employees, 새로운 신입사원들에게 글을 썼거든요. 그러니까 문제 A, B, C, D를 봤을 때 new members of staff라고 답을 골라주시면 되겠죠. 여기 나와 있는 new employees가 new members of staff, 그렇죠? 직원들은 members of staff로 표현이 된 거죠. 자, 계속 가보겠습니다. Dear new employees, welcome to our company. 자, 새로운 직원들에게, 그렇죠? 우리 회사에 온 거를 환영합니다 정도로 해석을 하면 됩니다. Before you begin working here, we would like to offer some friendly advice in regard to relationships with your colleagues. 이렇게 표현이 되었는데요. 앞에서부터 해석을 해보면 너가 여기서 일하기 전에 우리는 약간 친절한 조언을 해주고 싶다. 그렇죠? In regard to가 뭐뭐에 관하여라는 표현이니까 너의 동료들과의 관계에 관해서 우리가 좀 친절한 조언을 해주고 싶습니다. 이렇게 해석이 되겠죠. 자, 그럼 문제가 바로 나왔는데요. What is the passage mainly about? 이 글이 주로 무엇에 관한 건가요? 이렇게 해석이 됩니다. 그러면 여기 첫 번째 문장 바로 다음에 이제 글의 주제가 나와 있는데요. We would like to offer some friendly advice in regard to relationship with your colleagues. 이 문장을 보고 바로 building relationships at work, 직장에서의 관계 형성하기 정도로 해서 D로 정답을 가져가 주시면 되겠죠. 자, 계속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You will soon meet many new coworkers, and we encourage all employees to form and maintain positive relationships with each other. 자, 너는 곧 많은 새로운 동료들을 만날 겁니다. 그리고 우리는 모든 직원들이 형성하고 유지하기를 좀 격려합니다. 어떤 걸요? 긍정적인 관계를 서로 서로. 그죠? 긍정적인 어떤 관계를 형성하고 유지하기를 격려합니다.
Below are a few ways that will help you do so. 아래에 몇 가지 방법들이 있습니다. 그렇죠? 너가 그렇게 할 수 있도록 해주는, 즉 팁을 쭉 주겠다라는 얘기다. 그렇죠? 자, 그럼 팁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First, be a good listener. 그러면은 뭐 좋은 경청하는 사람이다, 잘 들어주는 사람이 되라 라고 했으니까 타인의 말에 귀를 기울이세요 정도로 해석을 하셔도 되겠죠. When communicating, we often focus more on what we are saying. 자, 의사소통할 때요, 우리는 종종 좀 더 집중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좀 더 집중합니다. 우리가 말하는 것에 대해서. 그렇죠? 그리고 난 다음에 but to build and keep good relationships, listening is just as important. 자, 그렇지만 좋은 관계를 쌓고 유지하기 위해서 듣는 것도 그만큼 중요합니다. 그렇죠? 우리가 대화를 할 때 말하는 것뿐만 아니라 상대방의 이야기를 들어주는 것도 중요합니다. Try to practice active listening by taking a genuine interest in what others are saying. 다시 한번 제가 읽겠습니다. Try to practice active listening by taking a genuine interest in what others are saying. 이렇게 읽어주시면 되고요. 자, 그러면 try to practice, 연습하세요. 그렇죠? 어떤 능동적인 경청을 연습하세요. By taking a genuine interest. 적극적인 관심을, 진정한 관심을 가지면서 다른 사람들이 말하는 것을, 즉 계속 열심히 잘 들어달라는 얘기를 하고 있다. 그렇죠? 그리고 문제가 나왔는데요. What is just as important as saying when we communicate? 그러면 대화할 때요, 의사소통할 때 말하는 것만큼이나 중요한 것은 무엇인가요? 문제인데 듣는 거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listening이라고 잡아주시면 되고, 뭐 당연히 다른 사람들이 말하는 것을 듣는 것이라고 표현하고 싶으면 listening to what others are saying까지 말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요. Then check your understanding of the message by paraphrasing and reflecting it back to them. 자, 그러면 그러고 나서 너가 이해한 것을 한번 체크해 보세요. 메시지를 이해한 걸 한번 체크해 보세요. By paraphrasing, 말을 한번 바꿔보고요. 그리고 그들에게 다시 이야기해 보면서 이렇게 잡아주시면 되겠습니다. It will make others feel supported and valued. 그러면 그것은 다른 사람들이 느끼게 만들어 줍니다. 어떻게? 지지받고 있고 가치 있게 느껴진다고, 그렇죠? 존중받고 있다라고 느끼게 해줍니다. 이렇게 표현이 되네요. 자, 두 번째로 넘어갑니다. Second, accept differences. 자, 차이를 받아들이세요. 차이 받아들이기 정도로 해석을 하시면 될 것 같고요. In the workplace and in day-to-day life too, we inevitably encounter many different kinds of people. 자, 일하는 장소에서요. 그리고 매일매일 일어나는 우리 삶에서도요. 일상에서도요. 우리는 필연적으로 encounter, 직면합니다. 경험합니다. 많은 종류의 다른 사람들을 직면합니다. 만나게 됩니다.
It's one of the biggest challenges we face in relationships. 자, 그것이 가장 큰 어려움 중에 하나입니다. 그렇죠? 우리가 직면하는 관계에 있어서 많은 다양한 사람들을 만나는 게 쉽지는 않거든요. 그래서 많은 다양한 사람들을 만나는 게 우리가 관계에 있어서 직면하는 가장 어려움 중에 하나입니다라고 표현을 하고 있네요. 자, 그리고요. Our nature may be to expect or want others to think and act like we do. 자, 그러면 우리의 본성은, nature이라는 단어가 본성이라고 해석이 됩니다. 우리의 본성은 아마 예측하거나 기대하거나 혹은 다른 사람들이 생각하고 행동하도록 원하는 것일 수도 있습니다. 우리가 하는 것처럼. 여기서 like가 뭐뭐처럼이라고 해석돼서 우리가 생각하고 행동하는 것처럼 다른 사람들도 생각하고 행동하는 것을 기대하고 바라는 게 우리 본성일 수도 있습니다. 이렇게 해석이 되는 거죠. Instead, accept that people are different without trying to change them. 자, 그러면 대신에 받아들이세요. 그렇죠? 뭐가 사람들이 다르다라는 걸 받아들이세요. 그들을 바꾸려고 하지 말고, 그네요. 그들을 바꾸려고 하지 말고 그냥 있는 그대로 다르다는 걸 받아들이려고 노력하세요. 이 정도로 해석이 되겠습니다. 자, 문제가 하나 나왔네요. What is mentioned about our nature? 우리의 본성은 무엇인가요? 라고 되어 있는데요. 우리 본성이 여기 보면 Our nature may be to expect or want others to think and act like we do 라는 표현이 있습니다. 즉, 우리가 생각하고 행동하는 것처럼 남들도 그렇게 하기를 바란다라는 표현이니까 여기 나와 있는 C, we expect others to think and behave in the same way as we do 라는 표현으로 잡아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sooner or later you will come to appreciate that our differences are what make the world go round. 이렇게 표현이 되었는데요. 머지않아 곧 너는 인지하게 될 겁니다. 여기 come to 동사가 어떠어떠하게 되다라는 표현이 되니까 너는 인지하게 될 겁니다. 우리의 차이가, 그래서 우리의 차이들이 세상을 돌아가게 만드는 것이라는 것을 이제 알게 될 겁니다. 이렇게 해석을 하면 되겠죠. 자, 그 다음에요. What does our differences are what make the world go round mean in the third paragraph? 즉, 무엇을 의미하나요? 세 번째 paragraph에 있는 거, 우리의 차이가 세상을 돌아가게 한다라는 것은 무엇을 의미하나요? 라고 문제가 되어 있는데요. 차이점이, 그렇죠? 우리가 가진 차이점들이 세상을 돌아가게 한다라는 의미였잖아요. 그렇죠? 그러니까 정답을 여기 C, the differences are important and helpful for us. 자, 차이가 중요하고 도움이 된다, 우리한테. 여기 A를 보시면 우리는 바꿔야 된다. 생각하고 행동하게 같은 방식으로. 이건 차이점을 강조하는 건 아니다. 맞죠? 그러니까 정답이 될 수 없고요. 자, B번도 마찬가지입니다. It is hard to appreciate that we are different from each other. 서로 서로부터 다르다라는 것을 인지하기가 힘들다. 아니죠. 우리가 인지를 해야 된다라고 했고 우리가 곧 인지를 하게 될 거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D번도 한번 살펴보시면요. 전 세계에 있는 사람들이 다르지 않고 같다. 아니죠. 다 다르다라고 했고 그 다른 게 세상을 돌아가게 만든다라고 했으니까 A, B, D는 정답이 될 수 없겠네요. 그래서 C번으로 정답을 가져가 주시면 좋겠습니다. 자, 그리고 third, be positive. 뭐 긍정적인 생각하기, 즉 긍정적이게 되세요라고 해석을 하시면 되겠죠. It is normal for our moods to change all the time, especially considering that work and life are stressful at times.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자, 그러면 당연한 겁니다. 그렇죠? 그렇죠? 흔한 거예요. 즉 정상입니다. 우리의 기분이 바뀌는 것은 all the time, 언제나 항상 바뀌는 것은. Especially considering that으로 이어졌는데요. 여기 considering that 이라는 표현은요. 뭐뭐를 고려하면, 뭐뭐를 고려할 때 정도의 접속사로 해석을 하시면 좋습니다. 그러니까 일과 삶이 이따금씩 스트레스가 있다라는 거, 그렇죠? 일과 삶이 굉장히 스트레스가 된다라는 것을 고려할 때 우리의 감정이 항상 바뀐다라는 것은 정상적인 겁니다. 이렇게 해석이 되는 거죠. 자, however, if we want to maintain positive relationships, we must always show respect and be kind to others no matter how we are feeling. 이런 표현이 나와 있는데요. 그러나 우리가 긍정적인 관계를 유지하기를 원한다면 우리는 언제나 보여줘야 됩니다. 존경을. 그리고 다른 사람들에게 친절해야 합니다. No matter how we are feeling. 우리가 어떻게 느끼든지. 여기 no matter how 주어 동사가 나오면요. 어떻게 주어 동사 하든지 이렇게 해석을 하시면 좋습니다. Try to stay positive when communicating with others. 그래서 긍정적이게 행동하세요. 뭐 생각하세요. 그렇죠? 서로 다른 사람들과 의사소통할 때, 그러니까 즉 다른 사람과 의사소통할 때 항상 긍정적이세요라고 이제 표현을 해준 겁니다. Negativity and gossip should be avoided as much as possible. 부정적인 것과 험담은 가능한 피해줘야 됩니다. 이렇게 표현이 됐네요. Should be pp, 돼야 한다. 이렇게 피해줘야 된다. 이렇게 해석을 하시면 좋겠습니다. 자, 문제가 하나 나왔습니다. According to the passage, what should we do with negativity and gossip? 즉, passage, 글에 따르면 자, 우리가 무엇을 해야 되나요? 험담과 그리고 부정적인 것에 대해서는 피해야 된다 그랬거든요. 여기 문제에 보시면 negativity and gossip should be avoided라는 표현이 있었습니다. 이걸 토대로 우리가 정답을 A로 가져가 주시면 되겠죠. Avoid them as much as possible 이렇게 표현을 잡아주시면 될 것 같고요.
We hope these tips will help you form and keep good relationships not only at work but in your daily lives as well. 이렇게 표현이 되어 있습니다. 그러면 우리는 희망합니다. 이러한 팁들이요, 이러한 조언들이 너가 형성하고 좋은 관계를 유지하는 것을 돕기를 희망합니다. 직장에서뿐만 아니라 너의 일상생활에서도요. 이렇게 표현이 되어 있습니다. 7번 문제입니다. 문장 재배열 문제거든요. 우리가 D를 가장 먼저 문장으로 줬습니다. 그래서 의사소통할 때 우리가 보통 말하는 것에 좀 더 집중한다. 근데 우리가 본문을 읽었을 때 말하는 것뿐만 아니라 듣는 것도 중요하다라고 내용이 이어졌거든요. 그러니까 거기에 관련된 내용을 찾아서 보시면 먼저 B번, 그렇죠? 좋은 관계를 유지하기 위해서는 말하는 것뿐만 아니라 듣는 것도 그만큼 중요하다라는 표현을 했습니다. 이제 듣는 것을 중요하다라고 말해줬으니까요. 어떻게 열심히 한번 들어보자. 그래서 A로 가서 어떤 적극적인 경청을 한번 연습해보자. 이런 문장으로 가야겠죠. 그리고 나고 나서요. 적극적인 경청을 했으니까 내가 들은 거를 제대로 이해하고 있는지 어떻게 말을 바꿔서 한번 이야기를 해보고 상대방과 소통하면서 한번 이해를 제대로 하고 있는지 확인을 해야겠죠. 그러고 나면 당연히 상대방은 자기가 지지받고 그 다음에 존경받고 있다는 걸 알 수 있겠죠. 그래서 정답은 마지막에는 이제 2번으로 이어지는 겁니다. 이렇게 해서 우리가 듣는 게 중요하다라는 표현으로 글이 하나가 이루어져 있었습니다. 자, 여러분들도 회사 직장 내에서 어떻게 좋은 관계를 형성하기 위해서 여기 나와 있는 팁들을 잘 활용하시면서요. 영어도 좀 공부하시고 관계도 잘 이어나가시면 좋겠습니다. 저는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Bye!